전체 논제 유형 확인이요. 사실상 뭐였어요? 구경하자고 했죠. 그죠? 그러니까 문제 1번은 뭡니까? 자, 얘는 3자 비교 나왔어요. 문제 2번은 자, 이런 걸 비교 우열 논증이라고 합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이제 오늘 또 하나 배워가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처음 봤다고 하더라도 제가 나눠준 통합논술의 원리와 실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한번 충분히 힌트를 얻을 수가 있었던 거고요. 자, 그 다음 문제 3번 같은 경우에는 서술어에만 주목하세요. 설명하시오. 맨 처음 봤을 땐 이 정도. 아, 내가 다 봤던 거구나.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판단하고. 자, 그 다음 이제 전체 제시문 속독 중요하다고 했죠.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제시문 가에서는 뭔가 되게 운명 같은 거 강조하고요. 그쵸? 그리고 개인적인 거야. 불행은 어쩔 수 없어. 이런 얘기하고 있었고요. 제시문 나 같은 경우에는 남편과 아내가 팽팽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갈등하고 있습니다. 갈등. 그쵸? 제시문 다는 어때요? 공리주의예요. 많이 봤던 제시문이죠. 자, 많이 봤던 제시문들일수록 어떻게 해라? 마치 처음 보듯이. 알겠죠? 내가 가지고 있었던 선지식들 전부 다 버리고 처음 보듯이. 자, 제시문 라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진정한 사랑, 부보다 우선시되는. 제시문 마에서는 남들과 좀 차별화되는 꿈을 가지고 있는, 다른 꿈을 가지고 있는 이런 갈매기의 이야기가 나와 있는 거였고요. 그쵸? 자, 대략적으로 이 정도면 된 거예요. 이렇게 읽어내고요. 그 다음 첫 번째 1번부터 이제 또 논제 분석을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개인의 행복과 타인의 행복의 관계라는 관점에서 비교 분석하라고 나와 있어요. 자, 첫째 뭐가 나온 거예요? 독해 가이드라인 나온 겁니다. 첫째, 개인의 행복. 두 번째, 타인의 행복. 세 번째, 관계. 네 번째, 파생되는 관점들까지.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주목하세요. 만약에 얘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그냥 A, B, C 대등한 애들이 병렬적으로 나열되고 있을 때 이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항상 얘들 따로따로 단계별로 독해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관계까지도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관계에 대해서 비교 분석을 하는 게 그게 핵심적으로 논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사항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요. 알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매번 강조했던 거죠. 단계를 밟아가세요. 각자의 행복의 관계가 뭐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개인의 행복에 해당하는 게 뭘까? 타인의 행복에 해당하는 게 뭘까? 그래서 걔들의 관계는 무엇일까? 이렇게 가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가이드라인 나와 있죠. 공통점, 차이점 찾아야 됩니다. 그쵸? 공통화제 핵심적인 지점에서 차별화는 A, not A, 그리고 제3의 A까지. 얘들 당연히 고득점 포인트가 되는 거고, 자, 오늘도 역시 오늘은 여러분들 핵심적인 지점에서 관계 차별화 시키는 거 쉽지 않았을 거고요. 관계라는 거에 여러분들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왜냐하면 그러므로로 연결이 되는 부수적인 지점들 차별화시키는 것도 만만치 않았을 거고요. 그쵸? 자, 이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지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실제 서술 표현 가이드라인은 마찬가지 통합논술의 원리와 실제에서 어디 봐라? <clears throat> 통합논술의 원리와 실제에서 다자비교의 3번 항목을 보면 여러분들이 정리를 또 해볼 수가 있었겠죠. 그죠? 자, 이제 그러면 나와 있는 제시문들을 찬찬히 한번 객관적으로 1차적으로 정독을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clears throat> 가장 놀라운 사실은 로마 사회가 단 한순간도 노예제도 자체를 문제 삼거나 유연하게 만들지 못했다는 것이다. 노예제도가 로마 사회에서는 노예제도가 문제되지가 않았어요. 물론 노예들의 삶에 대해서 좋게 만들어주긴 했지만 사실상 이 제도 자체에 대해서는 건드리지 못했다는 거죠. 심지어 스토아파를 비롯한 윤리주의자들한테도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냥 노예제도는 뭐예요? 그 이유는 이건 사회적인 산물이 아니라 사회 때문에 나타난 게 아니라 개인적인 불행에 불과하니까. 예를 들자면 속된 말로 재수 없어서 그냥 노예로 태어났고 그래서 그렇게 살아야만 한다는 거. 그리고 이 불행이라는 건 운명의 여신의 손에 따라서, 운명에 따라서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손을 떠난 거죠. 그러니까 노예제도 같은 경우에는 내버려둬도 상관없었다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선한 사람들이 수행을 하는 의무는 어떤 것이냐. 자, 그거는 왕이건 시민이건 노예건 자기 운명에 따라 타고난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자신의 운명에 따른 지위에 따라 자기가 해야 되는 역할을 모두 다 수행을 해낸다면, 그렇다면 이거는 선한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훌륭한 왕이 돼야 되고 훌륭한 주인이 돼야 되고, 그리고 또 노예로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인에게 복종을 해야죠. 순하게 노예로서 주인에게 복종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선한 삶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운명론적인 사고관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보고요. 그리고 나로 갑시다. <clears throat> 저녁 밥상을 물려가려는데 남편이 부릅니다. 잠깐 앉아봐. 내가 할 말이 있거든. 그죠? 허생의 처라는 패러디 작품이죠. 이거 이 논제가 나왔을 때는 그때 당시에 EBS 수능 특강이 실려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에도 교과서나 EBS 수능 교재에 나와 있는 이런 작품들을 꽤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허생의 처 같은 경우에는, 허생전 같은 경우에는 이 경우 이외에도 다른 경우에도 또 빈출된 적이 있어요. 근데 뭐 빈출돼서 우리가 이 작품을 알고 있고 모르고 있고 이건 오히려 독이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처음 보듯이 나 다시 출류하려고 해. 뭐예요? 나 놀러 좀 가려고. 무책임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익숙한 허생의 모습은 뭔가 사회를 변혁시키고 엄청난 혁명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내와의 관계에서는 사실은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답답할 수도 있는 거야. 자, 집을 판 다음에 아주 안 돌아오십니까? 진짜 무책임합니다. 놀 자금을 어떻게 집을 팔아서 마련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사촌 큰형님하고 상의해뒀어. 거기 가서 지내. 내 뜻이 여기 없으니까 장담하기 어려워. 그러면 자, 여기에 대해서 아내가 그러면 차라리 나랑 절연해. 요즘 말로 하면 뭐예요? 이혼해. 내가 왜 너랑 이렇게 살아야 되니? 그랬더니 무슨 소리야. 신의가 중요한 거야. 그랬더니 남자들은 지 편한 대로 신의라고 하지. 난 차라리 팔자를 고치고 싶어. 팔자를 한번 고쳐보겠어. 그쵸? 사대부집 아녀자가 인륜, 예의, 염치 이거 모르니? 라고 얘기했더니 그게 뭐야? 그게 뭐죠? 라고 물어봅니다. 그쵸? 팔자 고치겠다. 그 이유가 뭐예요? 인륜이고 예의고 염치고 이거 다 누구? 남성들의 시각에서 가부장적으로 결정된 거잖아. 그치? 나랑 상관도 없는데 굳이 내가 왜 애도 못 낳고 하늘이 사람을 내실 땐 행복하게 살며 번성하려고 했지. 누구 밤낮 없이 서럽게 기다리고 굶주리다 자식도 없이 죽어버리라고 했겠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하늘이 사람을 내릴 땐 모두 다 행복해야지. 행복해질 권리가 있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 상당히 상당히 시대를 앞서가는 또 여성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네요. 그쵸? 자, 이제 제시문 다 공리주의예요. 번역본을 봅시다. 공리의 원리는 우리들의 행복을 증진시키느냐 감소시키느냐에 따라서 행위를 승인하고 거부하는 거. 자, 공리주의는요. 행복 증가 여부에 따라서 행위를 승인하거나 거부하는 이런 원리를 얘기를 합니다. 사적인 행위뿐만 아니라 정부의 정책도 포함하는 거고요. 공리는 좋은 거를 촉진시키고 나쁜 걸 막아주는 속성. 당사자가 개인이면 개인 행복, 공동체 전체면 공동체 행복. 자, 그렇다면 공동체 전체의 행복은 무엇이냐? 자, 이거는 개인 행복의 총합이다. 그쵸? 그래서 공동체 관점에서 볼 때 중요한 건 전체 구성원들이 얻을 수 있는 이익이나 쾌락의 총합을 최대화하는 거. 그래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행위가 공동체 행복을 증가시킨 경향이 감소시킨 경향보다도 큰 경우에 이는 공리의 원리에 상응한다고 할 수 있다. 어떤 행위에 따라서 개인의 승인이 공동체 행복을 증가시킨 경향에 따라 결정된 경우 공리의 법칙에 상응할 때 개인은 공리의 원리를 쫓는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 그래서 개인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개인의 행위는 공리 원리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루어져야 된다는 건 마지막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왜? 공리의 원리에 따랐을 때 그것이 바로 옳은 행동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옳은 행동이니까. 자, 여기까지. 그렇다면 일단 제시문 가나다에서 맨 처음에 우리가 봐야 했던 게 뭐예요? 개인의 행복과 타인 행복의 관계였죠. 자, 제시문 가를 봤더니 어때요? 개인적인 거야. 행복해지고 말고는 이거는 운명이 결정하는 거야. 그렇다면 이 개인 행복과 타인 행복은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가장 핵심적인 지점. 그렇다면 제시문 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여기서 개인은 누구로 봐야 될까? 아내로 보는 게 맞겠지. 왜? 얘가 주동인물이잖아. 그리고 남편은 어때요? 타인의 행복이라고, 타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내의 행복, 난 절연하고 팔자를 고치겠어. 남편의 행복, 나는 나가서 좀 놀아봐야겠어. 얘네 둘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싸우고 있죠. 싸우고 있습니다. 갈등하는 그런 관계가 나타나는 거예요. 제시문 다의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여기서의 개인의 행복은 개인의 행복, 타인의 행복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이익까지도 모두 다 합해진 공동체의 행복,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좀 더 우리가 사고하기가 쉽겠죠? 어떤 관계가 있어요? 자, 얘들은 조화되는 거예요. 조화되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연대에서 우리가 분석을 할 때 다소 어려운 지점 중에 하나예요. 어떤 거냐? 자, 지금 논제 해결 단계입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이게 현상 판단을 하는 제시문과 당위 판단을 하는 제시문들이 혼재돼 있어요. 얘네가 막 섞여 있어요. 얘들이 섞여 있다 보니까 얘는 어때요? 개인의 행복은 타인의 행복과 관계없다 현상. 얘는 개인과 타인이 싸우고 있다라는 것과 아내는 어때요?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는 타인의 행복을 저해할 필요도 있다라는 당위적인 입장도 보이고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공리의 원리에 따랐을 때 어떻게 된다? 공동체 전체 행복이 증진될 수 있다. 따라서 개인은 공리의 원리에 따라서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도덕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는 또 당위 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소 어려워지는 건데 어쨌든 이 두 가지가 혼재되어 있을 때 처음에는 일단 구별하지 말고 그냥 관계 차원에서 이 혼재되어 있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한번 바라봐 보세요. 크게 문제될 거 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부수적으로 될 만한 지점들 한번 생각을 해보죠. 개인적인 거래요. 그럼 사회적인 거 아니네요. 얘는 철저하게 사회적인 거죠. 이거 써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가능합니다. 공동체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얘는 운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얘는 운명에 반하고 있고요. 얘는 어때요? 운명? 이런 거 딱히 이야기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근데 1대1은 될 것 같아. 느낌이 와요. 그쵸? 자, 그 다음 제시문 나에서는 아내가 어때요? 나는 한번 고쳐보겠어라고 상당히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죠. 여기서의 개인들은 어땠을까? 여기서의 개인들은 어땠을까? 이런 식으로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 자, 다양한 지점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이런 부분들에 주목을 하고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개요 작성해야죠. 3자 비교표를 그려보는 겁니다. 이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까지 다각화를 시킬 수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죠. 잠깐. 자, 그러면 일단 시작은 뭐? 개인의 행복 그리고 타인의 행복. 여기서 시작을 합시다. 자, 첫 번째, 가에서는 개인의 행복 어때요? 운명이 결정돼요. 각자. 마찬가지 타인의 행복도 그렇겠죠. 걔가 뭐 왕이고 내 상대가 주인이고 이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가 노예고 이것도 상관없는 거예요. 제시문 나에서 처는 절연하자. 아니면 숨겨져 있는 건 뭐예요? 너 나가지 마 이거죠. 나랑 좀 알콩달콩 살아보자. 이게 돼. 남편은 어떻죠? 남편은? 자, 얘는 출류할래, 나. 행복하려면 출류해야 돼. 그쵸? 제시문 다는 어때요? 개인의 이익, 여기서는 공동체 전체의 이익. 이렇게 봅시다. 그럼 이제 얘네 둘의 관계를 한번 설정을 해보죠. 제시문 가에서는 그냥 운명에 따라 결정이 되는 거예요. 나에서는 서로 충돌하고 있어요. 처가 행복해지려면 남편은 불행해지고 남편이 행복해지려면 처가 불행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다는 어때요? 개인의 이익이 공동체 이익에 포함되고 있죠. 그쵸? 그렇다면 제시문 가는 이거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무관하다 또는 독립적이다 이런 식으로. 자, 제시문 나에서는 어때요? 관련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어떤 식이야? 제시문 나에서의 관계는 얘는 갈등하고 있죠.
조화 불가능한 관계예요. <clears throat> 그쵸? 갈등 또는 대립. 제시문 다는 어때요? 결합 가능해요. 또는 대립이 아니라 조화 가능한 거예요. 자, 이렇게 보는 이유는 따라서 이제 조화 차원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가에서는 어때요? 그냥 운명에 따라서 자기 직분 다 하면 되는 거예요. 운명에 따라서 직분을 수행하면 됩니다. 제시문 나에서는 어떻죠? 자, 얘는 갈등되고 있고요. 그냥 알아서 개별적으로 잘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절연하고. 제시문 다는 어때요? 공동체 행복에 상응해야 돼요. 공동체 행복에 부합해야 됩니다. 그쵸? 내가 화면 밖으로 조금씩 나갈 거야. 뭐 약간 거슬려도 이해를 해주세요. 화각이 좁아가지고. 자, 일단 제시문 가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뭡니까? 얘는 조화 자체가 불필요해요. 그러니까 독립적인 거예요. 자, 제시문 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조화 불가능한 거예요. 다는 어떻습니까? 조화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아까 당위적으로 필요하다고까지 이야기를 했었던 거예요. 이 부분도 사실은 생각해 볼 수 있죠. 조화가 불필요하긴 한데 가능합니다. 괄호예요. 파란색이고. 큰 의미 없어요. 가능하긴 하죠. 각자 자기의 일을 잘하면 그 사회는 잘 돌아가겠네요. 그쵸? 하지만 중요한 거는 굳이 사회적 차원에서 우리가 개인 행복과 타인 행복을 조화시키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제시문 가에 따랐을 때. 자, 그렇다면 따라서 내지는 또 왜냐하면이 될 수도 있고요. 제시문 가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운명에 따라서 운명에 순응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나의 아내는 어떻게 하고 있었죠? 운명에 맞서 투쟁하는, 반항하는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었고요. 다에서는 어때요? 운명이라는 건 없었지만 그냥 공동체, 공리 원리에 순응하는 거, 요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순응적이에요. 얘는 어때요? 저항적이죠. 얘 역시도 순응하고 있죠. 1대2 여기까지만 가도 돼. 근데 우리가 조금 더 욕심을 내보자. 자, 얘는 아까 어땠어요? 이 안에는 매우 능동적인 여성이었죠. 얘는 어떻습니까? 여기서 그냥 수동적으로 운명에 따라서. 여기서 어떻죠? 개인들은 공리의 원리에 따라서 공동체 이익을 증진시키기 위해 능동적으로 생각을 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여기까지.
그렇죠? 자, 그 이유는 뭐냐? 요거는 이제 조금씩 어려워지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제시문 가에서는 어떤 걸, 운명과 제도에 순응할 것을. 자, 얘는 운명 제도를 거부하고 있고요. 겹쳐요. 겹치고 있어. 이건 지금 니네 이항대립 연습시켜 주려고 하는 거야. 자, 얘는 공리주의라는 사회적 원리, 원칙을 실천하는 것. 그죠? 그럼 얘는 다소 선천적으로 개인의 행복이 결정된다면 얘는 후천적으로 결정이 되고 얘는 선천적으로 결정이 된 운명을 어떻게 후천적으로 바꾸고자 하는 거예요. 자, 요런 식의 화살표도 우리가 충분히 인정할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또 생각해보죠. 공리주의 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또 떠오른 게 뭐예요? 자, 얘는 개인 희생을 정당화할 수가 있죠. 여기서의 아내는 개인 희생을 철저하게 거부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희생 가능. 얘는 희생 거부. 그쵸? 이쪽은 따라서였죠. 희생 관련해서. 얘는 안 해도 돼요. 근데 생각해보면 제시문 가에서는 어떨까요? 희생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내 지위에 따른 역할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노예는 주인을 위해 희생을 해야 될 거고요. 주인이나 왕은 노예를 위해서 희생을 할 필요가 없을 거고요. 그쵸? 아, 물론 할 수도 있겠네요. 되게 착한 주인이라면, 또 착한 왕이라면 어떻게 갈 수도 있는 거야? 노예 자신의 이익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노예의 삶이나 이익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희생적으로, 자기 희생적으로 행동을 해볼 수도 있는 거죠, 충분히. 자, 그래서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심층 견제 꽤 많이 짚어내더라고요. 여기에 주목했기 때문이야. 이걸 짚어낸 애들은 잘한 거야. 얘는 어때요? 개인주의적이죠. 얘는 어떻습니까? 공동체주의적이죠. 제시문 나는 어떻죠? 개인주의적인 측면이 있죠. 나도 내 행복 찾을래. 그런데 그 이면에 있는 이유는 뭐야? 좀 결혼을 했으면 우리 집안에도 신경을 쓰고 우리 둘은 공동 운명체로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이런 식의 공동체주의적인 측면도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요 정도까지 짚어낼 수 있는 거예요.
1차적으로 독해낸 지점들에 주목하고 핵심적인 관계, 당연히 오늘 이거는 나왔어야 되는 거고 선명하게 각 단락을 분석적으로 요약할 때 가장 앞에 나왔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지점들 다각화까지도 이런 식으로 가능했다는 거예요. 알겠죠? 다 하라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항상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칠판에 보여주는 거에 50% 이 정도만 해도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거고 60%를 하면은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고 70에서 80을 보여준다면 아마 장학금 탈 수 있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저는 일단 최대한 보여줄 수 있는 걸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다 보여줄 거예요. 이 안에서 자기한테 익숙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나는 어떤 부분을 주목했을 때 좀 더 다각화가 잘 되더라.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캐치를 해서 그래서 자기 걸로, 방법론을 자기 걸로 만들어주는 거, 루틴을 설정하는 거. 이게 지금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알겠죠?